안녕하세요. AP투자연구소입니다. 자, 오늘도 포착된 종목 플레이디 한번 날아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시기 전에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플레이디 어떤 회사느냐? KT그룹 계열사입니다. 네, 디지털 마케팅 광고 대행업을 영위하고 있고요. 검색 광고, 디스플레이 광고, 퍼포먼스 광고 같이 이제 구체적으로 얘기하자 보면 이렇게 나올 수 있고요. 그리고 이제 구글 파트너 프로그램에서 최상위 등급인 프리미어 파트너 자격을 획득했고요. 국가별 상위 3% 기업에만 부여하는 최상위 등급 자격 되겠습니다. 네. 그리고 이제 인공지능 챗 GPT 수혜주라고도 이제 볼 수가 있는데, 네, 뭐 이렇게 이제 뭐 AI, 뭐 KT, 뭐 AI 뭐 이런 식으로 얘기 나오고, 뭐 스레드 덕본, 뭐 광고 대행사 연일 뭐 상한가 뭐 이런 식으로도 나오고, 뭐 KT가 2025년 뭐 AI 매출 1조 원 시대 연다 뭐 이런 얘기도 나오고 있는데, 이게 왜 그러냐? 자, 일단은 이제 챗 GPT 이제 수혜를 한번 보자면, 인공지능 챗봇 서비스를 통해서 이용자들이 확대되고 이로 인해서 광고 수익 확대 가능성이 이제 전망이 되기 때문이고요. 올해 10월에는 KT그룹의 초거대 AI 믿음 출시에 따른 수혜가 좀 이제 예상이 된다. 이렇게도 이제 볼 수 있겠고요. 그리고 KT는 2027년까지 인공지능 분야에 7조 원을 투자한다라는 이제 계획이고, 그리고 이제 메타가 출시한 이제 스레드 덕본 이제 수혜주이기도 합니다. 자, 이런 식으로 플레이디 한번 알아가 봤는데요. 물론 여러분들께서 이 플레이디 종목을 지금 영상으로 확인하셨으니까 직접 매매를 하셔도 상관은 없습니다. 그러나 만약에 이제 여러분들께서 저희 프로그램을 활용하시게 된다면 클릭 한 번으로 정해진 전략에 맞춰서 분할 매수부터 목표가, 손절가에 대한 진행을 좀 해주기 때문에 여러분들 본업에 집중하시면서 안정적이고 꾸준한 수익과 함께 편하게 매매를 하실 수 있다라는 장점이 있는데요. 여기 보시게 되면 뭐 1차, 2차, 3차, 4차, 뭐 매수가, 수량, 뭐 손절가격, 목표가 다 잡혀 있어요. 네, 이런 식으로 될 수 있고, 그리고 이제 저희 프로그램 실적을 한번 이제 보시게 되면은 저희 다 공개되어 있습니다. 여기 보시게 되면 매매 프로그램 결산 AP 추천주 보시게 되면 여기 다 나와요. 매도가 안 됐으면 안 됐다, 뭐 손절 났으면 손절 났다, 이런 식으로 그냥 자세하게 말씀을 드리고 있기 때문에 자신이 있으니까 이제 말씀드리는 거예요. 한번 오셔서 수익 한번 가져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